반갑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제가 이제 처음 뵙는 분들도 있고, 예, 그래서 다시 인사 좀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노스님, 손지상자고요. 예, 송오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 경전 공부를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경전에 보면은 유명한 사람, 아주 많이 나오는 사람 한 사람이 있어요. 많이 나오는 절도 하나 있고, 그게 어디냐면 기원정사예요. 기원정사. 기원정사를 처음 건립한 사람이 수바타, 수자따 장자라는 분인데, 이분 이야기가 이제 오늘 제가 이제 좀 해드리고 싶어서 얘기를 골랐습니다. 어, 마가다국이라는 나라가 원래 빔비사라 왕이 통치를 하고 있었어요. 부처님 당시에. 근데 빔비사라 왕은 부처님이 깨닫기 이전 수행자였던 시절부터 서로 안면이 있습니다. 그래갖고 그 부처님과는 아주 깊은 인연을 가지고 있었어요. 빔비사라 왕이. 그래서 마가다국이 부처님께서 성도하신 이후에 불법이 가장 먼저 널리 전파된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그 마가다국에 아주 큰 부자가 살고 있었어요. 이 부자가, 부자의 친구가 수바타 장자였습니다. 예. 이 부자가 어느 날 수바타 장자를 초청을 했어요. 뭐 항상 노상 있던 일입니다. 자주 자주 초청해서 불러서 집에서 이제 뭐 맛있는 것도 먹고 이렇게 했어요. 그 초청을 해서 간 거예요. 수바타 장자가 놀러 마가다국에. 수바타 장자는 코살라국이라는 나라에 있었습니다. 예. 이웃 나라입니다. 이렇게 놀러 갔는데 여느 때하고 좀 다른 거예요. 분위기가. 여느 때 같으면 친구가 자기를 불렀으니까 그러면 자기한테 집중해가지고 이렇게 뭐 챙겨주고 막 따스하게 얘기도 해주고 앉아서 차부터 마시고 이래야 되는데 너무 바빠. 무슨 손님을 다른 손님을 치르는 것 같아. 희한하다. 왜 이 양반이 나를 불러놓고는 딴 데 정신이 팔려 있을까라고 해가지고 그날 저녁에 물어봅니다. 친구에게. 아니 자네 나를 초청을 했으면 좀 손님 대접을 제대로 해줘야지 왜 이렇게 딴 데 정신이 팔려 있느냐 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 친구가 하는 말이 내일은 부처님과 그 제자들이 우리 집에 오시기로 하셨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수바타가 깜짝 놀란 거예요. 부처님이라니. 부처라는 단어, 붓다라는 단어는 원래 부처님 이전부터 있었습니다. 완벽하게 깨달으니, 완전한 깨달음을 성취하신 성인이란 뜻인데, 이런 단어는 원래 있었는데 한 번도 부처라는 사람이 태어난 적은 없었어요. 근데 부처님이라니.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수바따가 갑자기 그 부처님이라는 단어를 듣는 순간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디 계시냐고 물어보니까 요 옆에 가면 숲이 하나 있는데 그 숲속에 계신다. 밤이 늦어가지고 못 가겠는 거야. 그래갖고 밤새도록 전전반측, 예, 잠을 못 이루고 부처님을 한번 찾아뵙고 싶다라는 생각을 계속했습니다. 날이 새자마자 꽃기호 닭이 울자마자 바로 부처님이 계시다는 숲속으로 뛰어갑니다. 근데 마침 부처님께서 아침 산책을 나오셨어요. 그래갖고 사부작 사부작 걷고 계시다가 수바따 장자와 눈이 탁 마주쳤습니다. 근데 부처님은 처음 보는 사람인데 이름을 알아요. 어서 오너라 수바따 장자여. 그러니까 수바따 장자도 그냥 원래 알던 사람인 것처럼 편히 쉬셨습니까 부처님이시여 라고 인사를 합니다. 자기도 모르게. 그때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이 욕망과 집착을 벗어난 사람은 언제나 항상 편안하게 지내느니라 라고 얘기했어요. 그 말 한마디에 수바따 장자는 수다원가 예류과에 들어갔습니다. 예. 예비 성인이 됐어요. 그 말 한마디에. 이 말 한마디에 왜 우리는 예비, 예비 성인이 못 됐고 <laughs> 욕망과 집착을 벗어나면 언제나 편안하다. 음. 우리 노스님 뵈면은 편안해 보이시잖아요. 세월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예. 욕망과 집착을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그 모습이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첫 만남을 이루고 난 뒤에 수바따는 신심이 불타올라 가지고 바로 부처님께 청을 올립니다. 부처님을 위해서, 부처님 이 숲속에 이렇게 계시는 거 보니까 내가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부처님을 위해서 절을 하나 지어 올리고 싶습니다. 라고 이제 청을 드리니까 부처님이 침묵으로 허락하십니다. 부처님은 침묵이 허락이거든요. 음. 그래서 부처님께서 부처님의 제자들에게 어떤 방식으로 절을 지어야 되는지 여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수보, 수, 수보리 존자가 이제 그 부처님이 거처하실 절이 어떤 곳에 있어야 되는지 자세하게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 코살라국, 자기 나라로 돌아와가지고, 코살라국에는 아직까지 불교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코살라국으로 돌아와가지고 자기 주변에, 그 나라 주변에 이제 승가가 모일 만한 장소를 막 찾아보니까 오직 딱 한 군데에 있습니다. 기타태자라고 하는 코살라국의 왕자가 소유하고 있는 어, 망고숲이 하나 있는 거예요. 그 숲이 딱 부처님과 제자들이 얘기한 그 알맞은 절이 설만한 장소야.
그래서 거기를 살려고 기타태자를 만났습니다. 근데 기타태자는 태자니까 뭐 돈이 아쉽겠어요? 뭐 땅 뭐하러 팔겠습니까? 땅 팔 마음이 일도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주 간곡하게 자꾸 수바타 장자, 그 나라에 제일 가는, 코살라국에서 제일 가는 부, 부자예요. 예. 자꾸 부탁을 하니까 팔기는 싫고 그냥 안 팔겠다는 뜻으로, 아이고 나는 팔기 싫은데 몰라, 이 땅을 싹 다 금화로 덮어버린다면 팔란가, 요 얘기를 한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바로 딱 수바타는 캐치를 딱 했습니다. 어? 방금 금화로 땅을 덮으면 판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 계약은 성사됐습니다. 그때 인도의 법이 말로 구두로 했다 하더라도 금액을 제시했고 그 금액을 받아들였으면 계약이 성사되는 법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그 창고에 있는 금화를 실어다가 땅에다 깔기 시작합니다. 예. 깔다 보니까 모자라지. 땅 팔고 뭐 또 팔고 있는 거 다 팔아요. 그래갖고 막 깝니다. 근데도 막 이제 그 나라 이웃 나라까지 금화, 금화를 다 끌어와가지고 땅을 깔, 땅에다 깔았는데 조그만한 귀퉁이 하나가 모자라는 거예요. 그래갖고 더 먼 곳으로 금화를 찾아가지고 사람을 보냈어. 그걸 보고 기타태자가, 아니 저렇게 큰 부자가 땅을 사가지고 뭐를 한다 하는데, 부처라는 사람에게 보시한다 하는데 도대체 그게 얼마나 좋은 일이길래 저렇게 용을 써가지고 온 재산을 다 들여가지고도 모자라서 저렇게 빚을 내가지고도 저렇게, 응? 절을 지으려고 하느냐. 나도 투자해야 되겠다. 예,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수바타 장자한테 요 금화 못 덮은 땅 요만큼은 내가 보시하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보시하겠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절이 지어진 거예요. 예. 기수 급고독원, 기타 태자의 숲에 있는 급고독 장자가 지은 절이란 뜻이거든요. 예. 그래서 기원정사가 만들어집니다. 그 기원정사가 만들어지는 공사가 이루어질 때 수보리존자가 천안으로 바라보니까 수바타 장자의 천궁에, 천궁에 육욕천이 있어요. 하늘에 여섯 개의 하늘이 있고 그 위에 하늘이 더 있는데 욕망이 지배하는 세상에 여섯 개 단계의 하늘이 있습니다. 그 여섯 단계의 하늘 하나하나에 전부 다 수바타 장자의 천궁이 세워지고 있는 거예요. 궁전이 세워지고 있는 거예요. 절이 세워지는 속도와 같은 속도로. 그 얘기를 수보리존자가 수바타 장자에게 해줍니다.
장자시여, 그대의 큰 공덕으로 인해 가지고 그 천궁에 지금 여섯 개의 궁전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럼 여섯 개 다 필요 없고 나는 도솔천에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도솔천에 천궁 하나만 남고 나머지 다섯 개의 궁전은 사라졌어요. 예. 그래서 지금 수바타 장자는 도솔천에 있습니다. 음. 내가 왜 이 얘기를 했냐면요. 지금 세상에 참 절 많아요. 그죠? 한국, 우리나라에만 하더라도 시골 곳곳에, 경주만 하더라도 꼴짜기 꼴짜기마다 다 절이 들어앉아 있어. 예. 근데 그 절에 어떤 큰 스승이 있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절이라고 세워놨으면 그게 다 절이냐? 그게 아니야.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과 그 가르침을 수행하고 있는 스승이 계셔야, 그래야 그것이 참된 사찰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함월사는 사십 년 전 이제 우리 노스님과 자인스님이 이렇게 절을 각고의 노력 끝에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보면 이 묵은 사람들이 있어, 내가 딱 보면. 예. <laughs> 요, 요 묵은 사람들은 처음 이 절을 만들 때 수바타 장자의 공덕을 이루신 분들이에요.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드는 제자들이 머무는 기원정사를 지은 것처럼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을 잘 수행하고 정진하신 우리 노스님 같은 분을 모시는 절을 여러분들 손으로 이렇게 이루었으니 여러분들은 천, 천상의 궁전이 지어져 있습니다. 스스로 박수 한번 치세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묵은 신도들. <laughs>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근데 그러면은 지어놨으면 그걸로 끝나나? 그걸로 끝이라? 아니잖아요. 창업보다 힘든 게 수성이라고 옛날부터 얘기를 해요. 그죠? 절을 아주 여법하게 잘 지었습니다. 이 지은 집을, 이 지은 절을 부처님의 가르침에 맞게 여법하게 앞으로 이제 공부해 나아가는 게 지금 우리가 선배들이 이렇게 놓으신 이 절에 대한 의리고 우리의 의무예요. 앞으로 수행정진 열심히 하시고 공부 열심히 하시고 이 절을 더욱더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우리 불자님들의 하실 역할이야.
젊으신 분들은 그때 동참하지 못하셨다 하더라도 이제부터 다시 이 절이 여법하게 부처님의 법답게 운영이 돼갈 수 있도록 마음을 쓰시고 수행해 가신다면 못지않은 공덕을 이룰 것이고, 우리 묵은 신도분들께서는 후배들이 어떻게 잘, 해, 잘 이루어 나가는지 항상 살펴보시고 그리고 또 도와주려고 노력하시고, 그래야만 지금까지 쌓아놓은 공덕들이 어디 달라지 않아요. 지금까지 이렇게 훌륭한 공덕 지어놓고 나중에 그냥 집어 던져놓으면 썩어쁩니다. 그죠? 그러니까는 앞으로 이 공덕들이 잘 끝까지 회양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정진, 수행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예. 저는 노스님 밑에 사십 년 넘게 제가 자랐어요. 아기 때부터. 그래서 이제 오늘도 이제 처음 인사하시는 분들, 아이고, 학생선에서 나는 학생 때 봤는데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예. 제가 여섯 살? 뭐 이때부터 노스님 밑에 있었으니까, 예. 노스님이 제 학비, 학비 다 대주시고, 대학까지 다 보내주시고, 예. 그렇게 제가 컸어요. 이제 자연스님이 어머니 같이 그렇게 옆에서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다 챙겨주시고, 그렇게 내가 커놓으니까 사실은 남이 아니라 우리가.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 어, 앞으로 이제 그러면 제가 우리 노스님의 뜻을 어떻게 이어받아서 내가 할 것이냐, 오늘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총보살님 그 책들 나눠드리세요. 책이 조금 모자랄 수 있겠다. 모자라면은 두 분이 한 분 하나씩 보시고 다음 주에 드리겠습니다. 모자라는 거는. 어, 매주 일요일마다 열 시에 기도하고 열한 시쯤 넘어가면은 제가 일요일마다 강의를 할 겁니다. 오늘 나눠드리는 요 강의 책을 제가, 어, 계속 모자라면은 만들어 가지고 드릴 거, 드릴 거니까 뒤에 보면은 이게 책에 끼울 수 있게 돼 있어요. 제가 나눠드리면 꼭 끼우면 돼. 그렇게 해갖고 늘려가면 돼. 저 책을. 그래갖고 그거를 잘 간직하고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잘 보면은 내 마음이 변해가는 게 느껴집니다. 부처님 가르침에 의거해서. 음. 부처님 가르침을 배우면, 배우고 갖다 뿌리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배우고 잘 지녀야 해요. 그것을 수지한다라고 얘기하죠. 금강경에 나오죠. 수지독송이라고. 예. 잘 수지하는 방법이 제가 이렇게 고안한 방법이야. 조금씩 조금씩 강의할 내용만큼만 드리고 그것들을 잘 보관해가지고 청, 함월사 올 때마다 그 책을 가지고 오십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가지고 내가 강의해 드릴 거예요.
쉽게. 오늘 제가 법문하는 거 하나도 안 어렵죠? 쏙쏙 들어오죠, 귀에? 예, 요렇게 쏙쏙 들어가게 내가 펴보니까 한문 있죠? 몰라도 하나도 상관없어. 이? 예, 검은 건 글씨다라는 건 알지? 예, 그것만 알면 돼. 이? 예, 그것만 알면 내가 잘근잘근 씹어가지고 귀에 쏙쏙 들어가게 마음에 확 남게 그렇게 알려드릴 테니까, 그게 이제 중들 역할이니까. 음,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알려드릴 테니까 그 책만 가지고 귀만 열고 절에 오시면 돼요. 예. 그래서 매주 일요일마다 할 건데 제일 앞장에 위산대원선사 경책이라고 돼 있어요. 이게 이제 우리가 앞으로 한 일 년 가까이 공부할 경전의 제목입니다. 위산대원선사 경책은 불조삼경이라 그래가지고 이 부처님이 말씀하시지 않고 그냥 조사가 얘기했는데 경전으로 쳐주는 경전 중에 하나예요. 위산대원선사 경책이. 그래서 요거를 이제 처음 시작으로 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얘기는 다음 시간에 얘기해 주는 걸로 하고, 그 밑에 보면은 금오산 함월사 무설회라고 돼 있죠. 예. 아, 금오산 함월사. 제가 이제 함월사에 들어오기 오자마자 노스님께 여쭌 게, 노스님 왜 함월사라고 이름 지었어요? 내가 여쭤보니까 노스님께서 해주시는 말씀이 달을 삼키지도 뱉지도 않았으니까 함월이다, 머금을 함자 썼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 그거를 이제 내가 해석을, 꿈보다 해몽이 더 중요해. 예. <laughs> 내가 해석을 해드리면, 금오산이라는 것은, 금이라는 것은 국토의 중앙이란 뜻이에요. 예. 그 밝고 황금빛이 나는 오라는 것은 큰 자라란 뜻이에요. 황금빛 큰 자라는 것은, 자라라는 것은 중심에 있는 밝은 지혜의 의미, 의미입니다. 밝은 지혜. 어, 온 세상의 가장 중심에 있는 밝은 지혜가 금오산이야. 그 금오산의 함월, 달이라는 것은 진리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그 진리를 머금었어. 뱉을 수도 있고 삼킬 수도 있어. 삼키면 내가 완전히 부처가 되어가지고 모든 고통에서 내가 훨훨 자유로울 것이고, 뱉으면 그것이 밝게 온 우주를 비추어가지고 나와 내 주변 사람들을 다 행복하게 만들어줄 거야. 두 개를 다 할 수가 있어. 금오산, 진리가 꽉 찬 중심에서 달을, 진리를 머금고 있어요. 그게 함월사입니다. 그리고 또 노스님께서 해주신 말씀이, 요 법당 나가시다 보면은 저 앞에 정면에 동반 예쁘게 생긴 삼각산 하나가 있어요. 동글방짱해. 그 산이 우리 노스님께서 말씀하신 게 이 금오산의 전기가 나가는 것을 막는 곳이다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당신이. 그래서 함월사가 저 앞에 안산이 전기를 막고 있으니 함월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 함월사에서 우리 일요법회를 하는 우리 도반들의 모임을 무설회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습니다. 무설. 말이 없어. 제가 얘기가 좀 기나요? 조금 더 해도 되겠다. 어. 불국사 가면요, 석가탑, 다보탑이 있어요. 그죠? 제가 불국사에 십육 년 살았는데 석가탑, 다보탑의 의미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석가탑의 본래 이름이 석가모니 상주 설법탑이에요. 다보탑에 맞춘 이름, 갖춘 이름이 다보여래 상주 증명탑이에요. 예. 석가모니가 항상 머물러 있으면서 항상 설법하고 있는 탑, 그게 석가탑. 단순하게 생긴 거 있죠? 예, 그게 석가탑이야. 그 석가모니 상주 설법, 항상 머물러 있으면서 항상 설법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여러분들은 석가탑의 법문을 듣습니까? 와, 말이 없노? 응? 석가탑의 법문을 들어요? 못 들어요? 못 듣지? 못 들어야 정상이야. 응, 들으면 안 돼. 왜냐하면 곧 침묵이 설법이거든요. 소리가 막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침묵, 고요가 사라졌습니까? 고요함의 바탕이 있어야 그 위에 소리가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이 생로병사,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은 마음으로 막 드글드글 끓고 있어. 근데 왜 그렇게 끓을 수 있느냐? 여러분들 마음의 근원에 본바탕에 고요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내 소리가 여러분들 귀에 왜 들리느냐? 고요가 꽉 차 있기 때문에. 그 고요가 곧 석가모니 부처님의 항상스러운 설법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요, 팔만대장경 설법하셨지만 아쉬워. 돌아가실 때는 맨 마지막에 나는 설법한 것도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하셨어. 결국에는 소리를 낸 것일 뿐이니까. 침묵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게 진짜 설법이에요. 그게 무설입니다. 무설. 설이 없는 것.
진리로 꽉 찬 중앙의 금오산에 달을 진리를 머금은 하벌이 있어요. 그 가운데 법당 안에 우리는 무설의 법을 배우는 모임을 갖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름을 함월산, 금오산, 함월사, 무설회라고 지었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제가 어떤 것이 진짜 고요인지, 어떻게 해야 내가 진짜 완전한 평화, 완전한 행복, 거두어들여지지 않는 진짜 행복, 열반이라고 부릅니다. 거기에서 들어갈 수 있는지 방법들을 부처님 경전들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제 뭐 이렇게 이제 내가 무설회를 만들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여러 사람이 이제 질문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뭐, 어, 회비는 어떻게 되냐, 뭐 이제 뭐 또 따로 모이면 어떻게 가지냐 이런 얘기 했었는데, 일단 회비는 한 달에 오만 원 이제 우리 총무보살님하고 얘가 제가 이제 회의를 했어요. 한 달에 오만 원 하면은 우리 원래 이제 초하루 보름 기도 올리던 거 있죠. 이만 원. 그거 포함. 예, 그거 다 포함되고, 어, 무설회비 오만 원 내시면 거기 안에 다 포함해가지고 한 달 그냥 기도 다 하시는 걸로, 예, 그렇게 인식을 하시면 됩니다. 뭐 오만 원 부담되어 가지고 나는 그냥 초하루 보름 기도만 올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원래 하시던 대로 하시면 됩니다. 원래 하시던 대로 이만 원 하시면 되고요. 뭐 오만 원 정도는 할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아예 자동이체 시켜 놓으세요. 함월사 통장에다가. 통장 번호는 우리 총무보살님이,
크게 해라. 노스님께서 너무
아이고, 목이 터질락 하는데 노스님이 소리 작다 한다. <laughs> 예. 예. 그 함월사 통장에 자동이체 시켜놓으시면은 그냥 앞으로 죽을 때까지 계속 이제 일요법회는 할 테니까, 예. 그러니까는 그 함월회비로 그렇게 한 달에 오만 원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공지사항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매주 일요일마다 우리가 법회를 하니까는요, 에, 법회 가지고 와, 법회 와가지고 법문 좋은 거 듣고, 에? 그 다음에 밥 맛있는 거 먹고, 그냥, 그냥 쏙 빼면, 내빼면 안 돼. 그죠? 이 도량에 청정한 법이 흐르고 항상 부처님의 가르침이 가득 차 있는 도량인데 지저분하면 안 좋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공양하시고 나면은요, 뭐 마당이라도 좀 쓸고 풀이라도 좀 뽑고, 예, 그렇게 도량 청소하시는 거 다 같이 하면은 금방 끝나. 다 같이 도량 청소 조금 하고 매주 일요일마다 점심, 점심 드시고 나서는 가시는 걸로, 어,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제가 이제 신중기도를 했습니다. 제가 처음 이제 신임주주로 왔으니까 오늘부터 삼, 칠 일 동안 제가 신중기도를 직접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저 유튜브를 제가 계속 하고 있었어요. 유튜브에 송오 스님 치든지 아니면 함월사 치면은 유튜브 나올 거예요. 그럼 그거 이제 뭐야 구독, 구독 해놓으면은 그 라이브로 삼, 칠 일 기도할 때는 라이브로 매일 열 시에 제가 할 겁니다. 저 유튜브가 나오도록. 그러니까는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은 아침에 라이브 틀면 돼. 유튜브 틀면 돼. 그래서 기도 동참 같이 하시고 삼, 칠 일 기도. 예, 제가 그래도 처음 주주로 와가지고 하는 기도라서 뭐 평소에도 정성껏 하긴 하지만 조금 더 신경을 써서 하니까 어, 같이 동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삼, 칠 일 기도는 백 일 기도 우리가 계속 하고 있어요. 함월사는. 백 일 기도 하시고 계신 분들은 필요 없고요. 그냥 그대로 계속 하시면 되고요. 삼, 칠 일 기도도. 여기 백 일 기도에 아직 동참 안 하신 분들은 삼, 칠 일 기도 입, 그, 저기, 저 회비, 삼, 칠 일 기도 동참금, 동참금이 오만 원이니까 그거는 이제 어, 납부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공양간이 원래는 저기 노스님 공양하시는 저체 공양을 다 같이 했었어요. 근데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서로 불편하더라고. 예. 노스님 모시고 같이 공양하면 코에 밥이 들어간지 입에 들어간지 모를 것 같더라고, 내가 봤을 때는. 그래서 공양간을 금오산방, 우리 노스님께서 오랫동안 거처하셨던 금오산방을 제가 좀 고쳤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점심 공양 하시는 걸로 준비를 해놨는데, 예, 금오산방 요 밑에. 거기에서 공양하시는 걸로 준비해놨는데 거기가 좀 좁아. 그래서 한 스물다섯 명 정도만 그 자리에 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오늘은 스물다섯 명 넘으니까, 예, 그 스물다섯 명 말고 나는 저 이제 노스님 옆에서 공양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 저, 저 여기에도 이제 상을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밑으로 내려가시고, 어, 아니신 분들은 자리 없는 분들은 요 위에서 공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어, 오늘 이제 제가 첫, 어, 이제 사실은 데뷔 무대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 선물을 준비를 좀 했어요. 예, 뭐 크게 진산식을 할 수는 없는 거고, 아직까지 제가 많이 부족해서. 그래서 그냥 우리 신도분들, 이제 모인 분들 그냥 조촐하게 작은 선물 하나씩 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선물을 만들었어요. 다 받으셨나요? 예, 혹시 모자라면 다 그것도 다음 주에 내가 드립니다. 모자라면. 그래서 그 선물 가지고 평소에 기도, 정진 열심히 하시고 꼭 성불하시라고 제가 드린 거니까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혹시 질문 있으십니까?
질문. 예. 종무소도 참, 종무소 옆에요. 법당 옆으로 옮겼어요. 종무소 적어놨죠. 예, 앞으로 접수할 일이 있으면 종무소에 접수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종무소에 아무도 없으면 절 전화기로 전화하시면 자, 자꾸 제가 받아요, 바로. 예, 그러니까는 전화하시고 종무소에서 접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접수하실 분들은 어, 공양 끝나고 오후에 종무소로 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절에 아직 그 가족 등록이, 신도 등록이 안 되신 분들은 필히 오셔가지고 등록 다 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